특허받은 수제 방식으로 맛있는 전통 식혜를 생산하는 친정농업회사법인을 소개합니다. 본인의 이름을 내걸고 십칠여 년간 오직 식혜를 만드는 외길을 걸어온 창업주 임순희 할머니가 시댁에서 배운 식혜를 시장에서 판매하게 되면서부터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임순희 식혜는 임순희 할머니의 삶과 정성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식혜 브랜드입니다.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든 식혜는 그 맛을 인정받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며 점차 규모가 성장하였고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자까지 합류하며 삼 대가 함께하는 가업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친정농업회사법인을 설립하고 전문적인 공장 설비를 갖춘 식혜 전문 제조기업으로 자리매김한 임순희 식혜는 현재 다양한 브랜드의 오이엠 제품 납품, 팔십여 곳의 휴게소, 찜질방 등 오프라인과 오픈마켓, 종합 쇼핑몰 등의 온라인몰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서울 물류센터를 구축하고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적인 유통망을 전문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식혜를 만들어내기 위해 엄선된 재료만을 사용하는 것은 기본. 공정과정 전반에 임순희 식혜만의 정성과 기술적인 노하우를 더했습니다. 품질 좋은 국내산 원료만을 사용하고 합성 보존료, 색소 등을 첨가하지 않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건강 식혜입니다. 당화 과정에도 열두 시간의 오랜 정성을 들이고 당화 후 가열에도 무려 네 시간의 정성을 들여 완성하였습니다. 완전 당화와 오랜 시간의 가열 공정을 거치는 것은 물론 특허받은 식혜 제조 노하우를 접목시켜 임순희 식혜만의 독보적인 진한 색과 깊은 맛을 띠는 특별한 식혜를 완성하였습니다. 경북 영천의 햇살 아래 말린 보리를 사용한 엿기름을 넣어 더욱 구수한 일반 식혜. 그리고 국내산 단호박으로 영양을 더하고 진한 맛을 살린 단호박 식혜. 두 종류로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수제 방식으로 전통의 맛을 그대로 살린 임순희 식혜를 만나보세요.